날짜예요. <laughs> 99년도. 네. 3D 프린트에 대한 이해는 간단합니다. 뭐 저희 체험관에서 보신 분도 있고 아니면 그 TV나 뉴스에서 봤겠지만 그냥 빈 공간에 뭔가를 쌓아가는 방식들이에요. 그래서 뭐 여러 가지 기술이 있지만 그거는 나중에 설명을 한번 더 드리고요. 그 다음에 아까 방금 그 시상식 때도 얘기했지만 사회적인 이슈가 돼 있어요. 이거는 이제 극비사항인데 <laughs> 제가 어저께 다른 분하고 얘기하다 보니까 상당한 내년 예산에 지원을 해주려고 지금 정부가 하려고 하고 있고, 이 정책은 단순히 1, 2년 사이의 정책이 아니고 어떤 우리도 미국과 마찬가지고 우리나라도 미래의 큰 성장 동력으로 생각을 하고 있다는 게 확실합니다. 그래서 이 3D Printing 분야에 내가 뭐 컨텐츠든 아니면 제조든 뭐 소재든 이렇게 다리를 걸치고 있으면 뭐 일하기 좀 편해지지 않을까 싶습니다. 아, 이게 방향을 제가 잘 모르겠어. 어디다 찍어야 되나? 아, 여기다 찍어야 되나? 아, 예. 그리고 산업 내용을 보면 그 프린트를 제조하는 산업뿐만 아니고요. 하나 예를 들어볼게요. 인터넷이 들어왔을 때 제가 사업을 시작할 때 인터파크나 네이버도 동시에 시작을 했어요. 99년도에. 그때 이상규 대표도 그렇고 이석우 대표도 나이가 똑같습니다. 그 사람들은 지금 뭐 7조, 뭐 2조 이러고 있는데 저는 20억 이러고 있어요. 그때 제가 더 잘 나갔어요. 제가 디자인 하나 하면 2천만 원씩 받았고 그 사람들 홈페이지에 봐서 1,000만 원 받았어요. 근데 그때 제가 이제 물어봤어요. 이게 사업이 되겠냐. 그때는 전화를 걸어서 겨우 채팅, 뭐 펜팔 이 정도 가지고 사업을 하는 거예요. 말이 안 되잖아요. 지금은 영상을 보내고 막 TV를 보고 있는 상황에서 사업을 하는 사람들하고 초창기 기술, 아주 어설픈 기술을 가지고도 사업을 하겠다고 뛰어들었던 사람들이 지금 보면 그 자리에서 선점을 했고 성공을 했다는 거죠. 아니 KBS가 돈이 없어가지고 뭐 네이버를 못 이겼어요. 그 당시에. 그 사람들을 그 기회를 알고 들어가서 거기서 부딪히고 싸웠던 사람들이 결국에는 선점을 한 거거든요. 지금 3D 시장은 똑같습니다. 제3의 혁명처럼 인터넷처럼 모든 분야를 다 다리를 거치고 있어요. 뭐 보석 분야, 치과 분야, 뭐 디자인 분야, 아니면 지금 보시는 뭐 문화재 복원 분야, 뭐 학교 교구 분야, 뭐 액세서리 전부 3D 프린터로 다 다리가 걸쳐 있거든요. 그러니까 거기서 어느 대상 시장을 가지고 선점을 하는 사람이 향후에 5년, 10년 후에 분명히 성공할 거라는 거죠. 그래서 여기서 보시는 것처럼 성장률이 뭐 2배, 3배, 뭐 어떨 땐 10배 뛰고 있는데 그게 단지 프린터 제조 쪽이 아니고요. 프린터와 연관된 다른 사업들입니다. 지금 뭐 교육 분야도 지금 많이 성장을 하고 있죠.
그 다음에 이제 소재 부분인데요. 저는 소재는 100% 다 그대로 나온다고 봅니다. 지금 안 되는 것도 좀 있긴 한데요. 뭐 티타늄 이런 것도 되고 이제 그 금형판은 나크 80 뭐 이런 것 아주 강한 쇠들도 다 출력을 하거든요. 단지 이제 기계가 비싸죠. 보통 한 10억, 20억 뭐 이래서 안 되는 거지만 뭐 당분간 또 싸지겠죠, 뭐. 예. 그 다음에 좀 여러분들이 미리 체험을 해보시려면 이러한 어떤 플랫폼들이 있어요. 서비스 플랫폼. 이게 미국의 Shapeways라는 회사고 iMaterials 뭐 인터넷 쳐보시면 외국 사이트들은 서비스를 잘 하고 있는데요. 제가 이 서비스를 사파리를 한번 해봤어요. 이 체험을 해봤는데 여기 너무나 잘 돼 있어요. 자기가 들어가서 디자인도 할 수 있고 자기 사진을 올리면 입체로 변형도 시켜주고 뭐 글자 치면 입체 그 자체에서 어떤 프로그램들이 돌아가기도 하고, 그 다음에 다른 작가들이 그린 그림을 제가 구매를 해봤더니 반지를 선택하면 컨텐츠만 구매하면 한 10,000원 정도 이렇게 하는데, 그거를 제가 이제 티타늄으로 해가지고 딱 신청하니까 43,000원 이렇게 나오더라고요. 그래서 배송비 17,000원 붙어서 서울까지 오는데 7만 얼마 이렇게 떨어지더라고요. 이렇게 그런 어떤 구매 패턴도 있고요. 다음에 보시면 이렇게 자기가 사이트를 만들어서, 이거 여기 체험관에 보셨잖아요. 제가 사이트를 만들어서 판매하려고 올려놓은 것도 있어요. 올릴 수도 있어요, 거기다가. 그러니까 약간 아이튠즈 같은 건데 여기서는 컨텐츠 중심, 아이튠즈는 이제 앱 중심으로 이제 판매가 이루어지잖아요. 앱을 올리면 다운로드해서 돈을 버는 방식인데, 이런 데는 내가 그린 그림을 올려서 컨텐츠를 판매하거나 출력된 물건이 배송됐을 때 거기에 마진을 먹는 이런 shop-in-shop을 열 수 있는 공간들이 있어요. 한번 체험을 해보시면 되는데요. 이게 지금 당장 우리나라도 이런 게 비슷한 게 생기긴 했어도 이게 엄청 돈이 드는 사업이라서 아마 이런 데서 먼저 경험하시면 도움이 될 겁니다. 자, 요건 뭐냐면요. 디자이너